마테까도 내가 이겨. 다리우스야, 알고 있냐? 거기 버섯인데.
학살 중입니다.
끌어 이제. 끌려줄게. 끌어봐. 진짜 너무 귀엽다 얘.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귀엽다 진짜로. 아, 1픽이네. 티모 선픽! 존나 멋있어. 존나 카리스마 있어. 다리우스 오케이. 혼내줘야겠다. 붕이 일족을 골라? 내 앞에서?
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나 이거 버프 한다. 그냥?
다붕이니깐
그거 좀
미니언 생성까지
선불로 할 거야?
음.
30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으이차.
레드 가볼까?
레드?
킨드도 레드, 킨드가 레드 칠 것 같긴 해.
그 다리우스도 있어서 만나면은 좀 그래.
그래.
또 얘 칼날비네. 어떻게 할 거야?
응. 그냥 블루 침, 블루 침.
오케이 오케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Q 찍는다.
킨드도 있으니까. 어.
유체화 들었고 다리우스. 정복자를 드네? 티모 상대로 직공이 날 텐데. 아지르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걔 다봉이 보였고. 그래도 도란 방패 같네. 라인을 밀어준다고? 개 thank you지 나야. 선불로네 킨드.
둘, 셋, 넷.
스킬을 못 찍었을라나 쟤. 착취? 못 찍었네. 라인 프리징 해야지. 야, 라인을 1렙 때부터 그렇게 밀면 안 돼요. 아, 이걸 못 먹어? 안 맞지 그런 거. 걔 2렙. 아, CS 2개 실화냐? <laughs> 아, 이거 맞았으면 안 됐는데. CS를 쳐맞으면서 먹어? 나야 고맙지 이러면.
난 top은 라인 밀린다 이제.
오케이. 조심해, 킨더.
오케이, 조심할게. 킨드가 top으로 오겠단 마인드인데 이거? 나한테 썼어 패시브. 천천히 할게. 라인 땡겨지니까. CS 먹을 거지 너. 큰거, 아, 못 먹었네. 천천히 해야겠다. 실명 없어서. 큰거 먹을 때? 어떻게 할래 다리우스야? CS는 먹어야겠지. 그럼 맞아야지. 답 없어 너. 너 맞다이 까도 내가 이겨 이제. 어떡하냐 너? 집 갔다 와야지. 아, 다리우스 패시브 때문에 좀만 치다가 됐어. 집 가자. 애매하네 라인이. 밀리겠지 뭐. 신발 사자 이거. 좋구 좋구. bottom도 CS 잘 먹었네. 라인도 땡겨놓고. 까비? 안 될 것 같은데?
응.
와, 라인이 밀리네 이게? 왜 이렇게 싸움을 또 잘해 우리 minion. 롱소드를 들고 왔어? 패기롭구만 다리우스. 형큐. 아, 까비. 다리우스야 답 있냐? 답 없는 것 같은데? 얘 풀이 있다. 나이스. 라인 좀 밀어줘. 오케이, 대포 미니언 경험치 먹었고. 야야야야야야. 잡았다 이거.
아씨.
잡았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플래시 안 써도 되겠다. 플래시 쓸게 이거.
잠깐만. 큰일 났네.
실명. 천천히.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Q쿨 좀만 빨리 돌았었는데.
까비 까비. 근데 좋아, top은 좋아. 라인도 박을 수 있어 이거 대포 라인인데.
포탑골드 먹는 거 약간 욕심이긴 한데 먹자. 아, 또 왔어? 진짜 진성이네 얘. 못 잡아 임마. 어차피. 어떻게 잡으려고 나를? 답 없는데? 빼자. 시간 끌어봤자 나만 손해야 이거. 집을, 아, 가자 이거. 신발 사오고. 가는 중, 가는 중. 오, 라인을 안 미네 다리우스. 오, 라인을 당기겠다는 판단. 빅토르가 안 오거든? 핑을 찍어줄게. 돌아서 온다. 빅토르 왔다 일단 여기로. 아, 라인이 왜 이렇게 안 좋지? 끌어봐. 안 끄네. 그거 먹으면 너 죽는다? 말했지, 죽는다고. 왜 까불어. 그러니까. 들어가고. 웃긴 놈이네 다리우스 아주. 못 잡나? 한 틱으로 못 잡은 것 같은데 이거? 까비. 뭐 라인 다 날렸으니까. 집을 안 가? 미쳤어? 아, Q mana가 딱 안 됐는데? Q 하면서 빠졌으면 잡았는데. 끌어봐. <laughs> 아, 얘 유치하도 썼네. 너무 귀엽다 다리우스. 포탑골드 하나만 먹자 이거. 집 가자 이거. 다리우스 불쌍해서 어떡해? 그러게, 야, 티모 선픽인데 다리우스를 픽하냐 누가. 나이스. 끝났네. 어우, 점멸 없나?
야,
까비. 야, 킨드레드.
잠깐만.
나이스. 대박인데 이거? 아지르 여기쯤. 다시 올라갔다 아지르. 난리 났네 bottom.
이거 크다.
이거 바로 맞대떠도 내가 이기는데 다리우스? 그래도 멀리서 때려야지. 아, 이거 라인을 땡길까 어떻게 할까?
CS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안 먹네? 땡기자. 급하게 할 필요 없고. 말려 죽이지 뭐. 경험치도 못 먹게. 오, 킨드레드 보소. 3kill을 잡겠다고? 나 잡을 수 있냐, 킨드야? 절대 못 잡을 것 같은데. 와드? 와드 왜 박은 거야? 귀엽네, 진짜. 맞대까도 내가 이기는데? 이걸 끌어줘? 고맙지. 평타 한 대, 두 대, 세 대. 라인 밀어야지. 오라해, 오라해. 내가 이겨. 꼴딱꼴딱 하나 먹고 빠지자. 맛있고. 버섯 두 개 받고. 집. 어이구야, 궁 잘 썼다. 포탑이 안 끌렸네. 한 대밖에 안 맞았네.
그거 좀 따가울 거야.
Bottom 이거 안 되나? 죽었네. 최대한 저항은 하지. 맞딜 치지 말고. 궁 빠졌고 일단. 라인 밀어야지. 맞대까도 내가 이겨. 다리우스야, 알고 있냐? 거기 버섯인데.
학살 중입니다.
끌어 이제. 끌려줄게. 끌어봐. 진짜 너무 귀엽다 얘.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너무 귀엽다 진짜로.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 다음부터 다리우스 같은 거 하지 마라. 티모 만났을 때. 나한테 고마워해야 돼 다리우스야 너는.
구독하면 서렌 쳐주네.
개소리 하네.
지금 서렌 눌렀다 해. 반대했다 하면 나.
아, 저런 구독자는 없어도 돼. 나도 나름 가려받을 거야. 미니언 다 태우고. 집을 안 갔어? 이 자식 봐라. 그래도 내가 이기지 않을까? 나도 플래시가 있는데. 답 있냐? 버섯 밟고. 답 있냐, 야?
점 지배자.
답 없어. 이거 집 안 가도 집 가자. 라인 안 포탑 안 밀리겠지 뭐.
포션 하나만 가자. 하나만. 그래, 대포라인 다 날렸고 플래시도 썼고 다리우스. 궁이 이게 오밀조밀 모여있네. 평타 평타 평타. 피, 피, 피 되나? 까비.
응. Q 1.5.
진 가고 있긴 한데
빅토르가 잡지 않을까?
갈 때 뒤로 갈 수밖에 없어. 왜 집을 가? 도와줘야지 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라인 안 밀어야지. 지옥을 맛보여줘야지 이거. 아, 밀자. 아, 게임 속도 이렇게 해봤자 의미 없어. 빨리 다음 판 이겨야지. 전령 공짜로 먹을 수 있다.
응.
킨드가 어디 있을까? 이걸 받아먹겠다고? 그냥 빠지지. 그냥 빠져 임마.
파괴했습니다.
전령 칠게. 킨드 위치를 몰라서 더 안 밀고 전령 쪽으로 올게.
파괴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미드를 갈까? 미드 한번 가. 아, 오케이, 들켰다 일단. 오케이, top감. 0 10초. Bottom 너무 깊숙이 들어간다 얘네들. 다리우스 저기로 갔어? 다리우스 노플이야. 바로 죽었네 다리우스. 쭉 밀고 레드도 내가 먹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나? 나이스. 용까지 되나?
응. 좀 그냥 뭐.
아, 이렇게 저항을 하냐 다리우스야. 포기해. 레드나 먹어야지. 킨드레드가 바로 오나 이거? 용 포기하고 그냥?
근데 봤다.
안돼! 나이스. 더블 찍자 이거. 아, 왜 그래 임마. 왜 그러는 거야? 왜 까불어? 킨드도 저기 있구만. 어떡하게? 어떡하게? 답 있냐? 아, Q 맞았네? 왜 이렇게 귀여워 다리우스. 불러 먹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아, 마지막 바닥이었어? 그래, 마지막 바닥은 해야지 남자가. 역겹냐?
어, 그만해.
<laughs> 레오나 준다. 뭐라고? 듀오 정글이랑 제 정글이랑. 아싸, 2단 승급. 좋고 좋고. 그건 딜량 보고 말씀드릴게요. 일단 그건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파멸 캐리지 뭐 이거. 그니까 왜 붕의 일족을 왜 하냐 티모 상대로. GG.